구약성경 517쪽 열왕기상 5장 1절로 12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네 자리에 오르게 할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르와 맑은 기름 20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아멘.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두 여자가 서로 자기가 아기의 어머니라고 주장하는 재판에서 누가 진짜 아기 어머니인지 그리고 누가 거짓으로 아기를 꾀한 여자인지 분별했어요. 그 재판 이후에 이 백성들은 어리고 미숙한 줄 알았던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알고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거기 열왕기상 3장 한번 가보시면 열왕기상 3장 28절 말씀 보면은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이러한 두려움은 이웃 나라에도 퍼져나갔어요. 다윗에게 정복당해서 조공을 바쳤던 그 이웃 나라들이 다윗이 죽은 후에도 자발적으로 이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쳤어요. 그 열왕기상 4장 21절 말씀 보시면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더욱더 큰 지혜와 총명을 주셨어요. 거기 열왕기 4장 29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그래서 이 솔로몬이 지혜로 명성을 떨쳤어요. 거기 31절 말씀 보시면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래서 솔로몬의 명성을 들은 이 천하의 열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냈어요. 거기 34절 말씀 보면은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나중에는요, 시바의 여왕처럼 이 왕들이 직접 예물을 들고 솔로몬을 방문했어요. 역대하 9장 23절 24절 말씀 보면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이러한 왕들의 방문은 끊이지 않고 해마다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두로 왕 히람만은 그저 솔로몬에게 사신을 보냈어요. 오늘 본문 1절 말씀 보면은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 이 두로는 오늘날도 존재하는 도시인데 레바논 남부에 있어요. 그런데 이 두로는 당시 세계 최대의 항구를 가지고 이 지중해 세계를 항해하면서 무역해서 무역으로 부를 축적한 아주 부유한 도시국가였어요. 그리고 이 두로는 알파벳의 발명으로 그 유명한 페니키아 문명의 중심지였는데 이 페니키아 문명의 다른 도시국가로는 시돈, 그리고 비블로스, 그리고 나중에 로마와 포에니 전쟁을 일으킨 카르타고, 이 카르타고가 이들이 다 페니키 문명의 도시국가였었는데 이 히람의 통치 시절에 이 두로는 그 시돈과 비블로스 등 다른 도시국가들을 지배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였어요.
근데 이 두로왕 히람이 이 솔로몬에게 사신을 보낸 이유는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가 아니라, 솔로몬 때문이 아니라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때문이었어요. 이 두로의 히람왕은 평생에 다윗을 사랑했는데, 그래서 다윗의 생전에는 다윗을 위해 최고의 목재인 레바논 백향목과 이 건축자들을 보내서 백향목 궁전을 지어줬어요. 사무엘하 5장 11절 말씀 보면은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지금 솔로몬이 살고 있는 이 백향목 궁전, 이 집이 누가 지어준 거냐? 바로 이 두로왕 히람이 지어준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사후에는 이 평생의 친구였던 다윗과의 우정을 생각해서 이 다윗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축하 사절을 보냈던 것이에요. 솔로몬은 이 아버지의 친구인 히람의 그 사신들을 영접한 다음에 자기도 이 아버지의 친구인 히람에게 정중하게 예를 갖추어서 사신을 보내요. 2절 말씀 보면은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다윗의 친구였던 히람은 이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지만 그 사방의 전쟁 때문에 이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한 것을 알고 있었는데 그거를 이 솔로몬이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전해주는데 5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네 자리에 오르게 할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솔로몬은 히람에게 자신한테 성전 건축의 사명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성전 건축에 필요한 최고의 목재인 레바논 백향목을 자르게 해달라고, 벌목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드려요. 6절 말씀 보면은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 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삯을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솔로몬은 그냥 공짜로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대가를 지불하겠다고 해요. 그러면서 자신들은 시돈 사람처럼 나무를 자르는 이 벌목에 능숙한 사람이 없다고 자신을 낮춰요. 구약 성경에서 이 시돈 사람은요, 도시국가 그 시돈의 백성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페니키아인 전체를, 지금 이 두로를 포함한 페니키아인 전체를 지칭하는데, 그 이유는 이 두로보다 시돈이 먼저 생긴 도시예요. 그래서 당시 구약 시대에는 페니키아인을 지칭할 때 그냥 흔히 시돈 사람 이렇게 불렀어요. 페니키아인이라는 말은 성경에 나오지 않아요. 페니키아인을 지칭할 때 그냥 시돈 사람 이렇게 표현하는 것인데, 지금 이 주변국들로부터 지금 다 조공을 받고 있잖아요, 솔로몬이. 그리고 천하 열국의 왕들이 다 이 솔로몬에게 예물을 들고 찾아왔단 말이에요. 이런 솔로몬이 자신을 낮추고 히람이 통치하는 페니키아를 높이면서 이렇게 사신을 보내니까 이 이야기를 들은 이 히람이 굉장히 크게 기뻐해요. 7절 말씀 보면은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그러면서 이 솔로몬이 요청한 이 백향목을 주는데 백향목뿐만 아니라 잣나무까지, 요청하지 않은 잣나무까지 주어요. 8절 말씀 보면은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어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그러면서 뭘 대가로 요구를 했냐면 농산물을 요구했어요. 9절 말씀 보면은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정하는 곳으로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그 레바논에서 자른 그 백향목과 잣나무 목재를 그 두로가 항구라고 그랬잖아요. 그 항구에서 이렇게 뗏목으로 엮어서 조류의 흐름에 지중해 동부의 그 조류의 흐름에 맡기면은 어디로 이 뗏목이 다가오느냐, 욥바라는 곳으로 와요. 그러니까 욥바에서 그걸 풀어가지고 그 욥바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솔로몬이 예루살렘까지 이렇게 육로로, 그러니까 해상으로 운송하고 육로로 운송을 하고 그 대신 음식물을 달라고 지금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왜냐 이 당시에 오늘날은 두로가 섬이 아니에요. 그 알렉산더가 두로 정복할 때 이 본토하고 두로 사이에 이게 간척을 해가지고 오늘날 섬이 아니지만 옛날에는 섬이었어요, 이 두로가. 그래가지고 농경지가 없어서 늘 양식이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도 그런 사실을 찾아볼 수 있는데 사도행전 12장 20절 말씀 보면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친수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이 페니키아인들이 헤롯 왕국에서 나는 영토에서 식량을 공급받고 있었어요. 근데 헤롯이 이 페니키아인들에 대해서 대단히 노여워해가지고 양식을 끊으려고 그러니까 그냥 다 같이 헤롯 왕을 찾아갔다는 기록이 사도행전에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식량이 부족해서 식량이 필요한 이 히람은 솔로몬에게 바로 그런 양식을 요청을 해서 양식을 공급받고, 또 성전 건축을 위해서 최상급 재목이 필요한 솔로몬은 백향목과 잣나무를 얻는 이런 약조를 서로 하게 된 거란 말이에요. 10절, 11절 말씀 보면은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주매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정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르와 맑은 기름 20고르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기 그 고르라는 단위는요, 호멜과 같은 단위예요. 그 에스겔 45장 14절 말씀 보면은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 고르에서 10분의 1 밧을 드릴지니 기름의 밧으로 말하면 한 고르는 10밧, 곧 한 호멜이며 10밧은 한 호멜이라. 그러니까 고르라는 것은 호멜이랑 같은 단위인데 이 호멜은 어떤 단위냐? 당나귀가 당시 운송을 책임졌던 당나귀가 한 번에 질 수 있는 양, 그게 바로 호멜이에요. 그러니까 밀 2만 고르라는 것은 당나귀 2만 마리가 등에 짐을 가득 싣고 갈 수 있는 그런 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1년에 솔로몬이 2만 고르를 보냈다는 것은 두로 왕실에서 하루에 당나귀 55마리가 질 수 있는 55고르씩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부족함이 없게 해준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솔로몬도 이 아버지의 친구인 이 히람이 구하지 않은 잣나무까지 준 것처럼 이 솔로몬도 그 히람이 구하지 않은 기름까지, 맑은 기름 20고르까지 덤으로 이렇게 주었어요. 이렇게 솔로몬도 이득이고 이렇게 히람도 서로 이익이 되는 이런 약조를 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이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덕분이라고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친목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솔로몬은요, 아버지 친구인 히람에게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지혜로 지금 많은 것을 얻어요. 처음에 솔로몬은 그저 그냥 백향목만 원했지만 잣나무도 얻었을 뿐만 아니라 뒤에 말씀 보면은 건축자와 일꾼 등 인재도 얻어요. 사람도 얻고 또 그들을 통해서 성전 건축용 크고 귀한 석재까지 얻게 되었는데 18절 말씀 보면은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여기서 히람의 건축자, 히람이 보낸 목수, 석수, 기술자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발 사람, 이 그발 사람은 페니키아의 도시국가 중 하나인 그 비블로스 사람들인데 역시 히람이 보낸 일꾼들이에요. 이런 사람들 덕분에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는 목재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석재도 필요한데 그 크고 귀한 석재도 이런 사람들 덕분에 얻게 된 거란 말이에요. 후에 솔로몬은 아버지의 친구에 관한 이런 잠언을 남겨요. 잠언 27장 10절 말씀 보면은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아버지의 친구를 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잠언을 남겼는데, 그런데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아버지의 친구를 저버려요. 솔로몬의 잠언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죽고 왕위를 이어받은 이 르호보암은 백성들이 르호보암에게 가벼운 멍에를 요구해요. 그러니까 르호보암은 먼저 노인들에게 자문을 구해요. 열왕기상 12장 6절 말씀 보면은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근데 이 노인들 가운데에는 누구도 있었느냐? 아버지의 친구도 있었어요. 열왕기상 4장 5절에 아버지의 친구 이름이 나오는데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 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솔로몬 왕을 이 왕위로 올리는데 가장 1등 공신이었던 그 나단 선지자, 그 선지자의 아들 중에 한 명인 이 사붓이 바로 왕의 친구였었는데, 이 아버지의 친구인 이 제사장 사붓을 비롯한 이 노인들은 지금 이 젊은 르호보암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요. 열왕기상 12장 7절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친구는, 아버지의 친구를 비롯해 이 노인들은 백성들이 요구한 거를 들어주겠다고 좋은 말로 대답하라고 이렇게 충언을 올려요.
그런데 이 르호보암이 아버지의 친구의 조언을 버려요. 열왕기상 12장 8절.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그런 다음에 백성들에게 포악한 말로 대답을 해요. 열왕기상 12장 13절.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여러분, 아버지의 친구의 조언을 저버린, 아버지의 친구를 저버린 이 르호보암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통치자가 아니라 도망자가 돼요. 열왕기상 12장 18절 말씀 보면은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그리고 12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지파를 잃어버려요. 열왕기상 12장 20절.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아버지의 친구를 높였던 솔로몬과 너무 대조적인 결과예요, 지금. 솔로몬은 원래 얻고 싶었던 백향목 외에 잣나무도 얻었고 사람도 얻었고 석재도 얻었어요. 그런데 이 자신을 높이고 아버지의 친구를 저버린 이 르호보암은 명예도 잃고 왕이 도망갔어요. 사람도 잃고 이스라엘 백성들 다 잃었어요. 그리고 땅도 잃었어요. 여러분, 솔로몬의 잠언처럼 친구도 버리지 마시되 아버지의 친구도 저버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아버지의 친구와 친목하기를, 그래서 여러분에게 많은 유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